어려운 장일수록 우리가 함께 함께 힘을 내서 좀 괜찮은 장으로 만들어 봐야겠죠. 자, 수익률 리뷰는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우리 이슈 첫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수가요.
네.
사실 지난주에는 좀 반등을 하는 듯 했습니다.
네.
근데 중국의 산업 생산 지표가 좀 부진하기 시작하면서 코로나 셧다운의 여파를 느끼게 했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우리나라 증시도 오늘 좀 지지부진한 것 같은데 지금 올랐던 최근의 반등이 기술적인 반등인지 아니면 진짜 추세 전환인지 그런 게 궁금하거든요.
네. 네. 음, 네.
어떤 것 같으세요?
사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번 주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시장을 상승장으로 이제 봐야 된다, 단기 상승장이라 봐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상승장, 이제 우리가 불마켓이라고 하죠. 이제 불마켓 같은 경우, 상승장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상승을 합니다. 엄청나게 급등 형식으로 상승하지 않고 꾸준하게 상승하지만 갑자기 고점에서 크게 하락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부터 다시 또 꾸준하게 상승하면서 상승장 자체가 보통 요런 형식으로 상승을 하게 되고요. 반대로 현재는 하락장이다 보니까 계속적인 하방 자체의 포지션 자체가 많이 형성이 되고요. 그러면서 갑자기 상승 자체가 나오게 됩니다. 이 상승 자체의 요인 자체는 뭐냐면은 투자자들 심리 자체에서 지금 현재 바닥권이 형성되어 있었고요. 그 다음부터 추세 전환을 조금 더 바라보게 되고, 그 다음에 더 큰 하방을 위해서 현재 지금 조금이라도 프리미엄 값을 올리기 위한 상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 제가 어 이번 이제 옵션 만기 이후로 이제 사월달 옵션 만기 이후로 봤을 때 지금 시장에서 이제 유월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상방 베팅으로 할 수 있을 만한 외국인들의 풀옵션 매도 자체가 많이 나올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게 지금 오늘 시장을 보시게 된다라면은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 풋옵션에 대해서 매도 포지션이 많이 쌓여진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보게 된다라면 외국인들이 풋옵션 매도를 왜 하느냐 이거 보시게 된다라면은 유월물에 대한 프리미엄 값이 지금 현재 현저히 낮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풋옵션 매도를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가지고 이제 외국인들 같은 경우 상방에 대한 베팅을 하게 된다라는 뜻이게 되겠고요. 자, 근데 오늘 시장을 좀 보게 된다라면은 제가 노란 색깔 박스를 친 곳이 현재 지금 중국의 산업 생산 지표나 아니면 중국의 지표들이 발표된 이후로부터 시장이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 하락을 봤을 때 우리가 조금 더 움찔움찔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은 어, 조금이라도 상승 나왔는데 다시 또 하방하는 것이 아니야, 저점을 깨고 더 떨어지는 것이 아니야 라는 식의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시장 자체는 봤을 때는 처음에 단기 반등을 하더라도 급하게 반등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하방에 대한 사람들을 눌러 담으면서 그 다음에 한 번에 더 나가게 됩니다.
네.
자, 그럼 지금 시장을 봤었을 때는 지금부터 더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그 이유가 무엇이냐 제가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조금만 여러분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지금 위안화 자체도 봤을 때도 이전치에서 계속적인 강세 포지션이 됐었지만 현재 지금 약세 포지션으로 조금 더 상승이 나왔습니다.
네.
자, 근데 위안화 같은 경우에도 육 점 팔 위안 같은 경우에 이제 어, 앞으로 다음 주에 있을 이제 위안 어, 중국 이제 인민은행에서 이제 단기 채권 관련돼 가지고 이제 어 지급 준비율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연설을 하게 될 텐데 아마 육 점 팔 정도에서부터는 지금 중국 공산당에서 이제 방어를 할 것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럼 현재 지금 중앙 어, 위안화 값이 육 점 칠구인데 그럼 지금의 위안화가 어느 정도의 고점 형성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형식이 생각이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환율 같은 경우에도 오늘 어, 이전치에 천, 천이백구십일 원까지 올라왔었지만 오늘 환율 자체가 많이 하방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원달러 환율이나 이제 환율 시장의 움직임 자체가 현재 떨어지게 되면서 시장 자체가 안정을 찾아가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채권 시장도 안정을 찾아가게 되고 그렇다 보니까 주식 현물을 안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시장을 조금 더 봤었을 때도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매도 포지션을 했었지만 결국 장 마감했을 때 십칠억 매수 포지션으로 바뀌었습니다.
음.
이렇다라는 것은 시장이 지금 단기 바닥을 찍으면서 상승할 것이다라는 것이 형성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곳에서 되게 위협감을 느끼는 것보다 왜 이런 상황이 발생되고 그러면 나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어떤 논리로 들어와야 되는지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지금 감으로 단기 바닥이다 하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논리적으로 하시는 게 제 실질적인 주식 투자고 이제 투기 투자의 방식입니다.
네. 어, 아, 그러면 사실 이전까지의 장에서는요, 정말 주식을 좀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현금 확보가 답이다라는 그런 말이 있긴 했었어요.
네. 네. 네.
그럼 지금부터는 조금씩 천천히 올라갈 수 있는 장이라고 보시는 거면 우리가 포지션을 앞으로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 매수를 해도 된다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사실 유월까지는 현재 지금 상승 자리로 좀 보고 있고요.
네.
어, 미국, 그 중국의 지표 자체가 더 많이 안 좋아지지 않는다라면은 현재 지금으로서는 괜찮다라는 겁니다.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는 지금 현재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지금 시장 자체가 상방 베팅하고 있다라는 것이 이제 기관과 외국인들로부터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개인 투자자분들이 옵션이나 선물에 대한 개념 자체가 모르시다 보니까 잘 확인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과거 삼월 달에도 아니면 작년 같은 경우 메타버스 같은 경우에도 선침했던 이유도 여러분들이 선물과 옵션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게 된다라면은 그리고 플러스 매크로 시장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게 된다라면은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음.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상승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어떤 시장의 섹터가 어떤 시장의 테마 자체가 상승 가능성이 높은지 이런 것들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러면 전문가님, 아까 전에 우리가 언급이 나왔던 바이오 그 종목에 관해서요.
네. 네.
어쨌든 스윙적으로 좀 중장기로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지금 내가 좀 현금 가지고 있는 사람들, 지금 시청자분들 굉장히 탐날 종목이거든요.
네. 네.
요 종목에 대한 힌트를 좀 나눠주시는 건 어떨까요?
어, 사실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정말 많이 상승을 했었고요.
네.
아마 저도 되게 많이 사랑했던 종목 중에 한 개였습니다.
네. 사랑했던 종목이에요.
그쵸.
그럼 이미 그냥 수익 실현 많이 봤던 종목이라는 겠네요.
맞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때 정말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때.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당시 때 주-, 어, 제가 알기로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시가총액이 거의 한 이 점 오조 정도까지 올라갔었다가 현재 지금 팔천억 정도 수준까지, 구천억 정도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네. 헉, 오, 많이 내려왔는데요?
그쵸. 고점 대비 봤었을 때 현재 지금 차트 기준을 봤을 때는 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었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장에서 왜 봐야 되느냐?
네.
이 회사 자체가 신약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코로나에 대해서 치료제나 이제 백신 자체도 개발하면서 현재 지금 연구 성과 자체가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 시장을 보게 된다라면은 어, 지금 차트를 보시죠.
음. 네. 네.
이 차트입니다. 이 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중장기로 보기에는 매우 충분한 정말 싼 종목입니다.
네. 좀 많이 내려왔긴 하네요.
그쵸. 지금부터 담기에도 아주 좋고요. 현재 지금 연, 그 이에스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평가를 받게 되는데 이제 그게 결국에는 이제 연기금 같은 경우에 국민연금이나 사학연금이나 공무원연금 같은 이런 형식으로 연기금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는데 현재 지금 바이오업종 상에서도 이에스지 평가 자체가 매우 높습니다.
어, 그러면 수급도 좀 좋고.
맞습니다.
어, 그러면 이 종목이요.
네.
어, 만약에 우리가 매수를 들어가게 된다면 언제쯤 들어갈 생각이세요?
요거는 이제 제가 또 노란톡방에서 가격 전략을 드리는 거도록 하겠습니다.
노란톡방 안에서? 아, 왜요? 그러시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laughs> 한번 이러고 싶네요.
아, <laughs> 아, 우리 시청자분들과 밀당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차트 공개됐지만요. 아직 알아보는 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핫했던 종목이고요. 수익을 봤었던 종목이지만 지금 굉장히 많이 내려와 있고 앞으로 신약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바이오 업종 중에서 우리가 이 종목은 아직 별로 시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 목표가, 손절가 전부 다 우리가 노란톡방 안에서 따로 세워드리고 있습니다. 방송에서는 지금 공개하진 않겠다고 하네요. 오늘은 천삼백 명 넘으면요. 이 바이오 종목과 더불어서 삼 거래일 동안 단기 매매할 수 있게끔 단타 종목까지 선물로 나갑니다. 거의 뭐 이거는 어, 한 일 년에 있을까 말까 한 이벤트급인데요.
<laughs> 아, 맞습니다.
전 처음 봤어요. 이렇게 단기 매매 종목을 삼 거래일 동안 주겠다는 거는 이번에 좀 약간 단타의 신이 좀 들어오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하는 것마다 다 잘 되셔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런 좋은 흐름을 받은 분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같이 한번 수익을 내보자고요.
<laughs> 네.
옆에 큐알코드 떠 있습니다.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켜주시고요. 바로 여기 스캔해 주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노란 톡방 안으로 입장 가능하고요. 지금 칠십오 명 남았습니다. 빨리빨리 들어와 주셔야 되고요. 방송은 십오 분 남았네요. 십오 분 내로 들어와 주시는 분들은요. 우리 다음 주에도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단타 종목과 더불어서 바이오 종목까지 아주 히든으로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오늘은 조아제약으로 수익을 냈는데 조아제약은 단 칠 분 만에 우리가 수익률을 십 점 오 퍼센트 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매매 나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 이슈 궁금해요.
네.
아까 전에 곡물 관련해서도 테마 상승률이 더 남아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신 거고.
네. 네.
자, 오늘은 사조동아원이 상한가를 갔죠.
네.
그리고 팜스토리, 신송홀딩스, 조비 등등에서 다 폭등세를 보여줬는데 지금 만약에 이 종목들 신규 접근이 가능할지 궁금해지거든요.
네. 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오, 네.
가능하고요. 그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게 항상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해 있어서 곡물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박스권을 기고 있고 그다음에 다시 또 재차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지금 보시기에는 여러분들이 어, 시장 자체가 더 어, 곡물 관련 너무 높은데라는 생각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들어가지고 혹시 그거 아십니까? 이제 곡물 수, 생산량 자체적으로 봤을 때도 어, 곡물 수출, 아, 곡물 수입하는 어, 전 세계에서 곡물 수입을 굉장히 많이 하는 국가, 일 위 국가 어딘지 아십니까?
네. 네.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요.
어디일 것 같아요?
미국?
미국? 미국은 수입 수출도 하고, 그쵸, 수출을 많이 하는 국가이긴 한데 따지고 보자면 이제 이집트입니다.
수출을 하고
자, 여러분들이 듣기에는 좀 생소할 수 있겠지만 현재 이집트 자체가 공팔 년도, 공구 년도 기준으로 인구가 사천 명, 사천만 명 정도였습니다.
이집트요? 네.
우리나라랑 좀 비슷한 정도의 인구 수였는데 현재 지금 봤을 때는 일억이 넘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십 년, 이십 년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이 태어났지 않습니까?
오. 네.
그런데 이집트가 가장 많이 수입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못 사는 국가일수록 지금 곡물에 대한 수요가 높습니다. 잘 사는 국가일수록 고기나 그리고 회나 이런 어하, 어산을 먹기 때문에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하게 되지만 못 사는 뭐 아프리카나 중동 국가 같은 경우에는 밀 소비량 자체가 굉장히 많아, 많습니다.
아, 네.
자, 그런데 최근 들어가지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었고요. 그 다음에 인도 같은 경우에도 인도 쪽, 파키스탄, 중앙아시아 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례 없는 폭염이 발생되면서 한 해의 농사 자체를 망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부족한 상황 속에서 현재 지금 이집트나 이제 아프리카, 뭐 중동 쪽에서 밀 수입 자체가 굉장히 필요한데 없다 보니까 현재 지금 밀 자체적으로 다시 또 한 번의 매, 어, 이벤트가 발생됐었고요. 그게 지금 시장으로부터 쭉쭉 상승하게 되어 나오, 나올 수 있는 이유 중에 한 개입니다. 자, 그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원래 과거 칠십 년대 기준으로는 전 세계에서 농사의 업종으로 지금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칠십 퍼센트 정도 넘었었는데 현재 지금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농사의 업종으로 하고 있는 비중 자체가 현재 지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정도입니다. 굉장히 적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우리가 곡물 관련주에 대한 테마성이 한 번 더 살아났게 됐고 곡물 관련주들이 한 번 더 재차 상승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내가 물렸더라면 지금 정도에서 에이에스를 어떤 자리에서 해야 되는지, 신규 접근하실 분들은 어떻게 접근하셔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마 이제 오늘 방송이 끝난 이후로 천삼백 명 넘게 되면은 제가 사실 이 업종으로 여러분들이 단타를 하려 했었거든요.
네. 네. 아, 곡물 관련된 걸로요?
<laughs> 그쵸, 그쵸. 그래서 요걸 하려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어떤 히든 종목을 접근하는지 여러분들이 좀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맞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야기가 있었죠. 이제 밀값, 이 인도가 밀 수출 이 위 국가인데 밀 수출을 금지한다는 소리에 이 관련된 폭등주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를 노려보고 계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사료주들, 비료주들 여러분들 만약에 잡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제프 전문가님께서는 앞으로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있다. 최근에 고점까지 다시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그 진입 타이밍은 자세하게 봐야 됩니다. 어쨌든 크게 보면 뭐 간다고 하니까 언제 들어가든 상관없겠다 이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요. 수익률이 다릅니다. 여러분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다 느낌이 다르잖아요. 우리가 가장 큰 수익률을 내기 위해서 제프 전문가님의 전략을 사용해서 수익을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먼저 문자로 참여 가능합니다. 문자는 샵 삼구팔구 번 눌러주시고요. 제프 두 글자 보내주신다면 우리가 링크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오 초 뒤에 가니까 눌러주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큐알코드도 떠 있으니까요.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바로 갖다만 댄다면 오늘 방 입장 가능합니다. 방송 시간 이제 십이 분 남았고요. 천삼백 명 말씀을 드렸습니다. 천삼백 명 안 되면 오늘은 단기 매매 종목 없습니다. 그렇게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 육십오 명 정도 남았습니다. 한번 빨리빨리 입장을 해주셔가지고 다음 주에도 우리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네.
사실 이게 우리가 질문이 다른 게 하나가 더 있었는데 이건 신규 접근 가능하다라고 사료 쪽을 보셨으니까 혹시 다른 쪽으로 신규 접근이 가능한 그런 업종이나 종목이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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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스틱 쪽입니다.
플라스틱 쪽이요?
맞습니다. 사실 플라스틱 업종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제 테마성을 타기도 시작했었고요. 이제 러시아 수출 관련돼 가지고 이제 금지되면서 플라스틱 가격이 현저하게 올라, 올라가면서 이제 플라스틱 업종 자체가 많이 이제 테마성을 받으면서 상승했었는데 이제 왜 올라가는지에 대한 여러분들이 해석이 좀 필요합니다.
네.
사실 플라스틱 관련돼 가지고 이제 주 수출 자체가 이제 러시, 그 중국 자체가 굉장히 좀 많은데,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제 수출을 하고 있지만 이제 중국에서 아, 수입을 하고 있지만 이제 따지고 보자라면은 지금 현재 중국 위안화 자체가 굉장히 약세 국면으로 나오기 때문에 현재 지금 중국에서 이제 수입 원료로서 들어오기에도 이제 따지고 보면은 플라스틱 자체가 조금 더 저렴해질 수 있다.
음.
이런 거 관련돼서는 제가 주말에서 여러분들에게 매크로 시장 관련돼 가지고 이슈를 한 번 더 싹 말씀드렸거든요.
네.
한 번 더 제가 이제 어, 방송 끝나고 여러분들에게 사무실 돌아가가지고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지만 플라스틱 업종 자체적으로 봤을 때도 이제 어찌 보자면 곡물 관련주들 후발주자로 우리가 볼 수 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할 수 있겠고요.
음.
그 관련 테마성이나 이제 관심 종목 관련돼 가지고는 제가 이제 방송 끝나고 여러분들에게 장, 내일 장 전에 장 전에 한 번 더 이제 짚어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곡물주가 오르고 난 다음에 플라스틱이 좀 더 오를 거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곡물주 조금 올라가고 좀 조정받을 때 살짝 플라스틱 관련주들 올라갈 수 있겠고요.
네.
아니면 같이 갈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 다른 원자재들 있잖아요.
네.
혹시나 뭐 제지 관련된 것도 최근에 급등이 나오면 잘 오르는 종목도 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제지 쪽도 있고 이제 뭐 또 궁금하셨던 게 같은 인플레로 다 똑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네.
왜 그러면 지금 인플레 속에서도 중국의 봉쇄령과 중국의 산업 생산 자체가 지금 저하됐기 때문에 중국이 봉쇄되다 보니까 소비를 안 하게 되고 투자를 안 하게 되고 공장을 가동 안 하다 보니까 공장 가동, 그리고 투자 관련, 그리고 소비 관련돼 가지고 있는 인플레이션 자체가 좀 많이 저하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네. 음.
인플레이션 자체적으로 봤을 때도 뭐 유가 같은 경우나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 계속적인 하락세가 나올 수 있지만 오히려 반대로 현재 지금 철강 쪽이나 아니면 이제 뭐 밀 관련, 곡물 관련 쪽에서는 좀 상승세가 나오고 있으니 여러분들 이런 인플레이션 관련돼 가지고 선별적인 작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여기에 관련된 거, 플라스틱 관련주들에 대해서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요. 제프 전문가님이 노란톡방 안에서 따로 자료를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하네요. 우리가 노란톡방 안에는 특별하게 시나리오 매매 전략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프님만의 강점이죠.
<laughs>
일요일마다 매주 나눠주시긴 하는데 뭐 이번 주도 나갔었나요?
네. 어, 이번 주 같은 경우에 제가 좀 매크로 시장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할 수가 있어가지고 정리를 해- 해야 돼가지고 사실 이게 노란 톡방 같은 경우에 공지사항이 더 많이 쓸 수가 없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으면 많은데 제한적으로 이제 글자 수 맞추게 쓰다 보니까 어, 그렇다 보니까 제가 공지사항에서 이번에 말씀을 못 드렸고요.
아, 그래요? 네. 네.
오히려 어, 톡방에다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글을 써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 읽으시면서 매크로 시장이 왜 이렇게 흘러가고 현재 지금 시장이 왜 이렇게 번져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신다라면은 그게 여러분들의 곧 자산이 될 수 있고요.
음.
그걸 토대로 테마성과 이제 앞으로 시장에 대한 공부 자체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보셔가지고 그런 걸 토대로 공부하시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
음. 네. 어, 알겠습니다.
네.
아, 그런데 얘기를 하는 도중에 노란톡방 안에서 이런 얘기가 많, 많이 나왔어요.
네. 네.
바이오 종목에 관해서 이미 좀 얘기가 나왔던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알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네.
근데 사실 뭐 종목이 다 공개가 되진 않아도 조금만 더 힌트를 주시면 지금 방송을 보는 시청자분들이 약간의 그 답답함을 해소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네. 음, 네. 그 이제 제가 어 예전에 어렸을 때 이제 별로 좋아하지 않는 장난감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 만드는 장난감인데 제가 손재주가 별로 없어가지고 이제 블럭 같은 거 있잖아요.
만드는 장난감? 어머, 네.
그쵸? 그 블럭에 대한 회사 이름이 그 비슷한 바이오 회사입니다.
음, 네. 그 비슷한 바이오 회사라고요?
<laughs> 네.
뭔가 만드는 장난감인데
어, 조금 더 그쵸. 보통 만드는 장난감이고 보통 조카들이나 동생들에게 선물용으로
약간 남동생들 좋아하는, 네.
그쵸, 그쵸. 남자인 동생들이나 남자인 이제 뭐 사촌 동생이나 선물했을 때 이제 보통 이 제품 많이 씁니다.
네. 아, <laughs> 네.
그 제품이 많이 들어가는 바이오 회사예요. <laughs> 그쵸?
아, 어, 네.
근데 그 바이오 회사가 그 제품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그러면 글자 수까지만 힌트 안 될까요?
어, 글자 수는 총 여섯 글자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섯 글자. 어, 바이오 종목에 관해서 힌트 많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만드는 장난감 그 비스무리한 이름이 들어가고요.
네. <laughs>
여섯 글자라고 합니다. 찾아보실 분들은 다 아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종목이 중요한 건 뭐다? 전략이 중요합니다. 자, 언제 매수를 하냐, 매도를 하냐, 이 타이밍이 여러분들 수익률을 결정을 합니다. 우리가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 정도 작은 수익률 바라고 주식하는 거 아니잖아요. 적어도 십 퍼센트 넘는 좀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래도 은행, 은행 금리보단 좀 더 높은 그런 수익률을 원하시잖아요.
오월 달에 참 돈 나가는 일 많았습니다. 앞으로도 지금 이제 연말도 더 준비를 해야 되고 나갈 일 많은데 우리가 주식으로 한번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노란톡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방송 시간 이제 딱 육 분 남았습니다. 거의 마지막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먼저 참여하실 분들은 문자로도 가능합니다. 문자는 샵 삼구팔구 번 번호 누르시고요. 제프 두 글자 보내주시면 우리가 링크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타고 닉네임 설정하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큐알코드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큐알코드는 여기 네모난 검정색 있습니다. 휴대폰 카메라 켜주시고 바로 갖다만 된다면 입장 가능하니까요. 지금 빨리빨리 들어오셔서 천삼백 명 이벤트 안에 드셔가지고 좋은 종목들 선물로 받아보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참 제프 전문가님은 믿고 보는 전문가님이시긴 합니다.
네.
우리가 방송을 하기 전에 메이크업실에서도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네. <laughs> 네.
근데 우리 메이크업 선생님께서 아, 나는 제프만 믿어 이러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아, 이 정도로 좀 수익을 잘 내주시고 믿음을 주시는 전문가님이시니까 또 한 주 동안에 오십이 퍼센트 수익률 다 여러분들께 드렸던 종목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노란톡 수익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종목들이 있었는지 첫 번째로는 오이솔루션이 있었습니다. 파이브지 관련이었죠. 이십일 퍼센트. 우리가 삼월 달부터 파이브지 관련돼서 얘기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률 좋게 가져갈 수 있었고요. 또 송원산업, 일진하이솔루스, 쌍방울 같은 경우 쌍방울도 굉장히 핫했습니다. 여러분들 쌍방울 케이지 이 관련돼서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웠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네.
이게 과연 누가 가져갈까?
네, 맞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서도 쌍방울을 택해서 삼십육 퍼센트 수익률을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네. 그때도 사실 쌍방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 단기 고점에서 천 원 정도 라인권에서 천 원에서 천백 원 정도 라인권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요.
네.
청산하시 말씀드렸고 그다음부터 안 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렇죠? 그다음부터 여러분들이 들어가셨던 분들이 분명 계셨어요.
네.
항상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어, 나, 어, 제가 들어가려고 할 때는 여러분들이 안 들어가시고 오히려 제가 나오고 나서 청산하시고 여러분들이 숙실하셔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만 여러분 들어가십니다. 청개구리 같은 스타일 항상 하십니다.
어, 맞아요.
네.
지금 주가를 보니까 육백육십 원 라인이네요.
네. 네.
우리의 매수가보다도 못했던 그 라인까지 내려왔는데 천백사십오 원에 우리는 청산을 했거든요.
맞습니다. 네.
굉장히 알맞은 그 청산가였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수익률표를 보시게 된다면 한일사료 같은, 아, 그 현대사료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전치의 고점 나왔을 때 여러분들에게 매도를 쓰, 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네.
현재 지금 상태에서의 고점이 십칠만 사천 원 정도인데 제가 보시게 된다면 십칠만 삼천 원 정도 라인에서 정리를 다 했었거든요. 자, 그 다음부터 지금 현재 현대사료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상승세를 유지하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네.
어, 노, 제가 노란톡방에서 여러분 들어오시게 된다라면은 곡물 관련주 지금부터 만약에 한 번 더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어, 수익 실현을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는 안 들어갑니다. 그렇죠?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원전주도 삼월 달 같은 경우에 원전주 같은 경우에도 뭐 일진파워라든지 이런 업종들 상승 나온 뒤로부터 여러분들에게 어, 추가적으로 제가 다시 또 접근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음. 네.
현재 지금 곡물 관련주가 마지막 시세를 이제 한번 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타이밍에서는 여러분들이 곡물 관련주를 들고 계시거나 접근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이 코멘트 해드리는 거 되게 소중할 겁니다. 그렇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 잘 참고하시고 들으시면서 곡물 관련주 관련돼서는 대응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근데 사실 곡물 관련은요.
네.
정말 단기 매매로 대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방송에서 뭐 어떻게 얘기를 하신다고 한들 노란톡방 안에 안 계시면 그게 참 어렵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곡물 관련돼서 우리가 좀 보고 있는 종목이 있다면 스리슬쩍 한번 알려주시는 건 어떨까요?
네. 네. 어, 이전치 항상 이게 마지막 이제 보통 테마에 대한 이제 경험적인 건데 이건 제 경험적인 겁니다.
네.
즉 개인적인 건데 어, 보통 테마주를 봤었을 때 마지막 시세 분출했을 때는 과거에 이천이십 년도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의 마지막 시세는 결국엔 신풍제약 가져갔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고점 찍고 나서 주주공장 하락했는데 현대 같은, 현재 같은 경우에도 현재 지금 저는 어, 이쪽 사료주 관련된 원래 애초에 대장주였던 이쪽 업종을 좀 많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애초에 대장주였던? 네.
네.
사실 원래 대장주면 방금 전에 얘기해 주신 현대.
<laughs> 네, 그쵸. 현대, 현대사료 요거를 조금 많이 째리고 있다.
<laughs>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현대사료 좋죠. 저도 이렇게 급등 나오는 급등주들 굉장히 좋아하는데 혼자 매매가 어려워서 그리고 전문가님들 도움을 막 받아보고 그럽니다. 저도 옆에서 막 듣는 게 많다 보니까 어떤 종목 사야 하지? 종목 들은 건 많은데 그래서 그럴 때는 제가 톡방에 몰래 눈여겨보고 있다가 아, 여기에 진입하라는 거구나.
<laughs> 네. <laughs> 네.
오케이, 샀다. 또 팔라는 가격도 얘기를 해주시니까 그럼 여기에 팔아야겠다 이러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냥 정보를 받아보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옆에 네모난 큐알코드 떠 있습니다. 휴대폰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요. 바로 갖다만 댄다면 입장 가능합니다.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은요. 바이오 종목과 더불어서 단기 매매 종목도 선물로 나갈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입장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희 오늘은 디톡스탁 스타킹 일 등 전문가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